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받고 싶은 선물 베스트 12. 1위 사랑의 편지. 마음을 전하는 편지는 언제나 감동적입니다. 2위 핸드메이드 선물. 스스로 만든 액세서리나 공예품은 그녀를 기쁘게 해줄 거예요. 3위 로맨틱한 여행. 함께하는 여행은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4위 향수. 향수는 그녀에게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는 선물입니다. 5위 꽃다발. 꽃다발은 그녀에게 사랑과 아름다움을 전달해 줄 것입니다. 6위 책. 그녀가 좋아하는 작가의 책이나 특별한 주제의 책을 선물해보세요. 7위 커플 아이템. 팔찌나 반지 등을 선택해보세요. 그녀에게 특별한 소중함을 전해줄 것입니다. 8위 음악 CD나 음원. 그녀가 좋아하는 가수나 음악 장르의 CD나 음원을 선물해보세요. 9위 스파데이 혹은 마사지 쿠폰. 그녀에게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주세요. 10위 요리나 디저트 만들기. 그녀를 위해 요리나 디저트를 만들어보세요. 그녀에게 감동을 전해줄 것입니다.